이번 시간에는 굉장히 많은 G코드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기출이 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G70, 71, 71은 황삭 가공 사이클, 70은 정삭 가공 사이클입니다. 황삭은 거칠게 깎는 것, 정삭은 정밀하게 깎는 것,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황삭 사이클로 가공을 한 다음에 반드시 정삭 사이클로 한 번 더 가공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G96, 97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96은 주속, 주축 속도를 일정하게 제어하는 G코드입니다. G97은 주속 일정 제어 off라고 적혀있지만 회전수, 즉 RPM 일정 제어라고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G96은 황삭과 정삭 사이클에서 주축 속도를 일정하게 제어한다라고 암기를 하시면 되고, 97은 홈이나 나사에서 회전수 일정 제어를 사용을 한다라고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G98, 99, 98은 분당이송, 미터 per minute이 되겠습니다. 밀링에서는 G98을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G99는 회전당이송, 밀리미터 per revolution, 회전당 이송이 G99가 됩니다. 선반은 회전당 이송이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7071, 9697, 9899 이런 G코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밀링에서 machining 센터에서는 G90과 G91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0은 절대값, 91은 증분값에 대해서 지령을 합니다. 시험 문제에 종종 나오는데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좌표값에 대한 개념이 확실하게 써야 되겠고 도면에서 가공 경로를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machining 센터에서 G90과 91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NC 선반에서 G90은 내외경 절삭 사이클입니다. 하지만 machining 센터에서 G90은 절대값을 지령하는 겁니다. 그래서 CNC와 MCT에서는 G90이 서로 다른 의미로 사용된다는 것을 확인을 하시고, 여기 보면 여기 CNC 선반에서 나사 절삭에 사용되는 준비 기능 32와 76, 92는 나사와 관련된 사이클이고요. G90은 내외경 절삭 사이클이다. 그리고 CNC 선반은 그렇다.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CNC 선반에서 단일형 고정 사이클, 여기에 G90이 들어간다 라는 것을 알면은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이클을 다 모르더라도 우리가 중요한 사이클 28은 기계 원점 복귀, G50은 좌표계 설정, G98은 분당 이송 속도 설정, 이런 식으로 하나씩만 알아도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위쪽 문제는 machining center라고 나오죠. machining center에서 프로그램 원점을 기준으로 직교 좌표계의 좌표값을 입력하는 절대지령. 자, 절대지령의 준비 기능은 G90이 됩니다. 91은 상대지령이 되겠죠. 증분지령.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여기에 49번에 수치제어 밀링 MCT에서 증분 명령의 프로그램 한 것은, 그렇기 때문에 G90은 일단 아닙니다. 90은 절대지령이라 오답이 되겠고 3번, 4번 중에 하나인데 증분지령은 일단 UW가 들어가야 되는데 V가 들어갔죠. 그래서 이것이 오답이 됩니다. 그래서 XYZ 요게 정답이 되고요. 일반적으로 나오는 것이 이런 문제입니다. machining center에서 원호 가공 경로 나타낸 것으로 G90 절대 지령을 사용을 했습니다. 시작점 이쪽에서 종점이 이렇게입니다. 이럴 때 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G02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03과 03은 아니고요. 1번, 3번 중에 하나인데 여기 XY 값 절대지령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지령은 종점의 좌표값을 넣어주는 거죠. X70, Y55 이렇게 다 동시에 사용을 했지만 R 값에서 R 값에 여기는 1번은 플러스고 2번, 3번은 마이너스 값입니다. 일반적으로 180도, 180도보다 적게 가공을 할 때는 플러스 기호, 일반적으로 R25 이렇게 넣어주면 되지만 180보다 더 가공을 했죠. 270도를 가공했습니다. 이럴 때는 R 값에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번이 맞는 답이 되겠고요. 48번의 machining center의 가공용 도면이다. 절대 명령에 의한 이동 지령을 올바르게 나타낸 것은, 그렇기 때문에 일단 G90이 1번, 3번 중에 하나입니다. 91은 아니게 되겠죠. 절대 지령이기 때문에 G01 가공을 하는데 X40, Y60을 적어줬고 3번은 X10, Y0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지금 40과 60의 좌표는 요 점이 됩니다. 그렇죠? X 값은 40, Y 값은 60. 절대 지령은 끝점의 좌표를 적어줘야 되기 때문에 F1 값에 1번이 정답이 됩니다. 48번 마찬가지로 기역에서 니은까지의 이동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옳은 것은 기역에서 니은으로 이동을 합니다. 절대 지령으로 지령을 하고 니은의 좌표값을 적어주면 X는 20, Y는 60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X20, Y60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A에서 B점, A에서 B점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가공을 하는데 시계 방향으로 돌죠. 그렇기 때문에 G02가 됩니다. 여기 G02, G02, 1번, 3번 중에 하나가 되는데 끝점의 좌표, 즉 X는 70이고 Y는 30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70, 30, 요거 1번이 정답이 됩니다. 절대좌표이기 때문에 G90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G9, machining center에서 G90과 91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CNC 선반 G96과 97에 대해서 기출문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6은 절삭 속도 일정 제어, 97은 회전수 일정 제어입니다. G97 S200에 대한 설명은 97이 회전수를 일정하게 제어하는 거죠. S200, RPM 200으로. 주축은 200 RPM으로 회전한다. 1번이 맞는 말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절삭 속도가 130m/min으로 일정하게 제어한다. G96, X130, 주축이 정회전하기 때문에 M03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절삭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한다. G96이 정답이 되고요. 주축 회전수를 1000rpm으로 진행한다. G97 S1000. 회전수 일정 제어 G97. 주축 회전수 일정 제어 G코드는 G97이다. 주축 속도 일정 제어 G96이 되고요. 주축 속도 일정 제어 취소, 다른 말로 회전수 일정 제어입니다. 이것이 97이 됩니다. 조금 길게 나왔지만 프로그램에서 절삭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 G96이 되죠. 여기 G96이 들어간 것이 요겁니다. 요 줄인데 요 블럭에 시퀀스 번호 N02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N02가 절삭 속도 일정 제어를 유지시켜주는 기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58번 주축의 속도를 일정하게 제어하는 명령어는 G96 정답이 됩니다. 58번 G96 주축 속도 일정 제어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공작물 직경에 관계없이 가공 중 원주 속도를 일정하게 한다. 이것이 정답이 됩니다. 원주 속도, 주축 속도를 일정하게 제어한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V는 1000분의 파이 dn, 저희가 많이 암기하고 있는 절삭속도 공식이죠. 회전수를 계산하려고 하면 1000V 나누기 파이 d 이렇게 나오게 되죠. 절삭 속도를 일정하게 제어를 해야 되는데 지름값이 점점 깎다가 보면은 내려갑니다. 내려가게 되면 RPM을 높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RPM이라는 게 빨리 돌게 됩니다. 그래서 가공을 하다 보면은 지름이 작아질수록 굉장히 빨리 회전을 하게 됩니다. 점점 빨리 회전을 하게 되면은 기계가 과부하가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일정한 회전수 이상으로 제어를 해주는 것이 G50, 주축 최고 회전수 설정을 해주는 것이 G50이 됩니다. 2번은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43번에 주축의 회전수를 350rpm으로 지령하는 블록은 G97, S350 이런 식으로 지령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G96 주축 속도 일정 제어, G97 회전수 일정 제어 알아봤고요. G98과 G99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8은 분당이송, 99는 회전당이송 이렇게 나옵니다. 57번에 98은 분당이송, 99는 회전당 이송 이렇게 나옵니다. 45번에 분당 150mm씩 공구이송을 나타낸다. 그렇기 때문에 98, F150 이렇게 고르시면 됩니다. 98과 99의 개념만 이해를 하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44번 분당 이송으로 옳은 코드는 G98, F 얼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98과 99에 대한 개념 이해를 했고요. G70과 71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8번에 보면 CNC 선반 가공 프로그램에서 반드시 전개 번호가 앞쪽에 나오는 시퀀스 번호입니다. 사용해야 하는 G코드. 전개 번호는 프로그램의 블럭 앞에 나오는 시퀀스 번호인데요. 자, 황삭과 정삭 사이클은 반드시 전개 번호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나머지 것들은 다 생략을 해도 되지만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것은 황삭과 정삭 사이클입니다. 60번에 보면 복합형 고정 사이클 중에서 외경 정삭, 정삭은 G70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1번이 됩니다. 49번에 단일형 고정 사이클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나오는데 90, 92, 94는 단일형입니다. 하지만 G70 정삭 사이클은 단일형 고정 사이클이 아니라 복합형 고정 사이클이 됩니다. 정삭 사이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1번에 다듬질 사이클이 완료되면 황삭 사이클과 마찬가지로 초기점으로 복귀하게 된다. 이 맞는 말이 되겠고요. 황삭 사이클에서 초기점으로 복귀하게끔 지령을 하기 때문에 정삭 사이클은 황삭 사이클을 그대로 따라가게 됩니다. 3번에 다듬질 사이클을 실행하면 사이클에 지령된 시퀀스 번호를 찾아서 실행한다. 이 시퀀스 번호가 조금 전에 알아본 전개 번호를 반드시 넣어줘야 되는 것이 됩니다. 4번에 하나의 프로그램 안에 두 개 이상의 황삭 사이클을 사용할 때는 시퀀스 번호를 다르게 지정한다. 이건 당연한 말이 되겠고요. 2번에 다듬질 사이클 지령은 반드시 황삭 가공 바로 다음 블럭에 지령을 해야 한다. 여기 반드시라는 말이 틀린 말이 되겠죠. 문제에 반드시라는 말이 나오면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바로 다음 블럭에 지령을 해도 되지만 다른 가공을 하다가 정삭을 조금 더 뒤에 해도 되기 때문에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복합형 고정 사이클 71 황삭 사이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틀린 것이기 때문에 자, 2번부터 보겠습니다. 71 황삭 사이클이지만 정삭 여유를 지령하지 않으면 완성 치수로 가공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황삭 사이클에서 정삭 여유를 남겨두고 정삭 사이클에서 정삭을 하지만 정삭 여유를 지령하지 않으면 정확한 정치수가 나오게 됩니다. 3번에 고정 사이클 지령 최후의 블록에는 자동 면치 지령을 할 수 없다. 맞는 말이 되겠고요. 4번에 고정 사이클 실행 도중에 보조 프로그램 지령을 할 수 없다라고 나오는데 이것도 맞는 말이 됩니다. 하지만 1번에 사이클 시작하는 최초 블럭에는 Z를 지정할 수 있다. 이 Z 값은 길이 방향을 의미하는데 최초 블럭에는 길이 방향이 아니라 직경 방향, S 방향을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이 틀린 말이 되겠고요. 복합형 고정 사이클의 명령어는 이것이 황삭 사이클을 가공할 때 이런 식으로 깎인다는 예시를 보여준 것이고요. 직선은 가공하는 것, 점선은 가공하고 후퇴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황삭 사이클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물어보는 문제가 이런 문제가 되는데요. 각 주소 어드레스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 값들이 다 어떤 값을 의미하는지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인데, 실기시험 준비를 하면 당연히 알아야 되겠지만 필기시험에서는 그렇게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닙니다. 자, 결론적으로 D에 들어가는 말이 지름값이 아니라 반경치, 반지름값으로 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3번이 정답입니다. 이런 문제도 마찬가지 G70 정삭에서 P20의 의미는 각각의 P가 뭔지, Q가 뭔지, F가 뭔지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어야 되겠죠. P는 시작 첫 번째 시퀀스 번호고요. Q는 마지막 시퀀스 전개 번호입니다. 그리고 F는 이송 속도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첫 번째 전개 번호 P가 요것이 됩니다. Q는 마지막 전개 번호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machining 센터에서 G90, 91, CNC 선반에서 G70, 71, G76, G96, 97, 그리고 G98, 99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